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계속해서 변동성 속에 불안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삼성전자와 관련해 충격적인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들어 높은 원달러 환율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진입에 부담을 주면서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고 주주님들 또한 대응이 어려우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 같은 상황에 신용거래와 공매도까지 리스크로 작용하며 시장을 더 크게 흔들고 있는 모습인데, 자, 꾸준히 상승하던 코스피가 연속적인 하락세를 맞은 이후 일정 구간에서 답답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자 막대한 신용거래로 인한 이 반대매매 우려가 커지고 있고, 여기에 공매도까지 급격하게 내면서 수많은 섹터들에 피해를 주며 시장 하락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금융당국이 코스피 5천에 대한 기대감만 조성하면 뭐하나요? 계속해서 공매도 자체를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른 상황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코스피 자체는 좋은 상이다 보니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었을 뿐이지 여전히 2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청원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대응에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지금 삼성전자 관련해 특별 배당금을 비롯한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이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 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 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자, 아무래도 요즘 시장도 어려운데 뭘 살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다 유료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요즘 돈을 받는 불법 행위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근 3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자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8시경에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으며, 그러니까 정말 손쉽게 장 시작 전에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가 진입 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최근 추천드렸던 한두 종목만 좀 빠르게 살펴보면, 자, 11월 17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7시 47분경에 제가 숨겨진 이슈를 잡아내 젠큐릭스 종목 시초가 진입을 추천을 드렸고, 말씀드렸듯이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 답장을 통해 동시에 발송을 드리면서, 자, 여기 보이시죠? 당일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며 또 이날 추천드렸던 동일 스틸럭스 종목의 경우 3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2차 매도를 통해 무려 120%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2개에서 3개씩 잡아가면서 계좌 수익을 늘려나가고 있으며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 인사 함께 간혹가다 저한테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10원조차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좋은 종목들을 통해 다 같이 수익을 봐야 하는데 대가를 지불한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에 2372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서들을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답장을 통해서 전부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절대 없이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홀로 외로운 싸움 이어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편안하게 수익 늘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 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우선 최근 들어 삼성전자 관련해 좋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는 모습이죠. 오픈 AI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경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자, 조금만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삼성전자가 챗GPT 개발사인 오픈 AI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해 월 최대 웨이퍼 90만 장 규모의 고대역폭 메모리 HBM 공급 파트너사로 나서게 되었는데 한화로 따지면 무려 700조 원에 달하는 규모인 만큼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게다가 최근 이 conventional D램 수요 급증에 따른 가격 상승으로 26년 DDR5 마진이 HBM3E를 상회할 것으로 전망이 되어 수익성 역전 현상이 예상이 되고 여기서 엔비디아, 오픈 AI, AMD 등등 이 빅테크 기업들의 HBM 공급망 다변화 전략과 AI 생태계 확장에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만큼 올해 남은 기간뿐만 아니라 이 내년까지도 상승 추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떠한 부분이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포인트가 될까요? 자, 메모리 부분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자, 첫 번째로 AI 수요 폭증을 들 수가 있겠죠. 올해 남은 기간에도 AI 서버 증설 투자는 더욱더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에 따라 HBM과 고성능 DDR5의 수요는 꾸준히 증가할 것이며 삼성전자의 수익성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가격 안정화 여부인데 HBM 생산 능력 증설 경쟁이 심화되면서 가격 변동성에 대한 우려도 물론 존재하지만 이 기술 리더십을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공급과 수익성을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낸드 회복 속도 부분을 좀 본다면 상대적으로 회복 속도가 떨어졌던 이 낸드 플래시 시장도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이 디램만큼의 강력한 반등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낙관적으로만 보기는 좀 어려운 것도 사실인데요. 자, 그러면 이어서 실적 부분을 좀 살펴볼 텐데 지금 당장보다도 앞으로의 전망치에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자, 우선적으로 26년 삼성전자 실적은 D램 ASP 상승 장기화에 따른 수익성 향상으로 인해 올해 대비 자그마치 78% 성장한 64조 원이 전망이 되는데 말 그대로 2018년 이후에 최대 실적 달성이 예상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미국 경쟁사의 HBM4 공급량 축소가 전망되는 가운데 그로 인해 수익성 관점에서 내년 컨벤셔널 D램과 HBM의 생산 능력 배분을 고민할 것으로 보여 향후 HBM 이 가격 협상력도 동시에 높아질 전망인 만큼 자, 이에 따라 세계 최대 D램 생산 능력을 확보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결국에 이 세계 최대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대응하는 게 맞을까요? 자, 정리해보자면 AI 수요가 폭증을 하고 HBM 생산 수율 개선 및 가격 안정과 그리고 파운드리 3나노 공정 수율 개선 및 대형 고객사 확보를 비롯해 하반기 주요 국가 금리 인하 가시화까지 더해서 이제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본격적인 비중 확대를 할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언론에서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비교해가며 마치 삼성은 뭐 완전히 뒤처지고 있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는데, 자, 말씀드렸듯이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고 오히려 주가가 하이닉스 대비 압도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인 만큼 이제는 어디까지 갈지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자, 게다가 최근 삼성전자의 미래 사업을 이끄는 사업지원실이 인수합병 팀을 신설함과 동시에 빅딜 전문가로 유명한 이 안중현 사장이 지휘봉을 잡으면서 조만간 초대형 빅딜이 터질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증권가 비공개 채널을 통해 이 특별 배당금 관련 소식들까지 들려오고 있는 만큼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 같은 정보들 또한 결국 외국인 기관 세력들에 비해 개인 투자자들이 알 수 있는 정보의 양과 속도 자체가 차이가 나다 보니 대응에 있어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자, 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나섰는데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살들로 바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 대신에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삼성전자 주주 무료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관련 숨겨진 이슈들을 한 발 빠르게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며 실제로 이미 수천 분의 주주님들이 저와 함께 대응해 나가고 계신 상인데요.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에 2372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삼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한 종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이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12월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 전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그리고 HBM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이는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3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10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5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10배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에 2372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25년 남은 기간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